혹시 그 제가 오늘 그 경석다움을 하나 준비했는데 눈치채신 거 있어요? 오늘 프로그램 이름이 뭐죠?
I can speak.
I can speak의 초록회담이죠. 넥타이 색깔 좀.
아.
반갑습니다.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아이캔스피크의 진행을 맡은 서경석입니다. 아이캔스피크가 시작한 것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아쉽게도 오늘이 마지막 순서가 됐습니다. 아이캔스피크 그동안 아동과 어른 사이의 소통을 도모하고 서로 간의 의견을 허심탄회하게 나눠보는 그런 참 좋은 시간이었는데요. 어느덧 마지막 시간을 마련했고요. 그래서 특별한 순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바로 초록회담입니다. 연령별 대표분들을 모셔서 아주 의미 있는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인데요. 어, 소개를 안 들어볼 수가 없죠. 자, 제 왼쪽부터 대표분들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등학교 삼 학년 손예인입니다. 고등학생을 대표해서 눈치 보지 않고 당당하게 저의 말은 말하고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초등학교 육 학년 이지호입니다. 요즘 초등학생이 얼마나 똑똑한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부모 마음은 부모가 제일 잘 알죠. 두 아이 엄마 김지유입니다.
안녕하세요. 밀레니얼 세대 대표 노명래입니다. 어, 오늘 속 시원한 토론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구십 년대생이세요?
네, 구십일 년생입니다.
구십일 년생.
네.
제가 구일 학번입니다.
아, 익히 알고 있습니다.
아, 뭘, 뭘, 뭘.
<laughs>
반가워요. 네, 같이 이렇게. 어때요? 그 저희는 항상 그런 어떤 공통 분모를 찾아내서 처음에 이렇게 만났을 때 친해지거든요.
굉장히 자연스러운 제스처인 것 같습니다. 그런 행동이.
요즘 세대들은 어떻게 친해져요? 처음 만났을 때.
그냥 자연스럽게 친해지는 것 같아요.
아, 굳이 이런 자기적인 행동하지 않고.
그리고 요즘엔 만나도 약간 후에 에스엔에스로 친해지는 스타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네, 우리 지우님은 어떠세요?
저도 에스엔에스로.
아니, 금방 생각하신 것 같은데.
에스엔에스로.
그렇게 하세요. 네. 자, 오늘 저 처음 만난 분들이어서 가볍게 좀 이렇게 긴장 좀 풀어드릴 겸 가벼운 인사를 나눠봤고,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 시간을 이제 꾸며갈 텐데요. 청소년 인권과 관련된 뉴스 속 이슈를 가지고 의견을 나눠보는 이슈 토크입니다. 자, 오늘 이슈 토크 주제는 쉐어런팅입니다. 쉐어런팅이 뭔지 혹시 얘기해 보실 분?
요즘 같은 경우에 에스엔에스가 좀 많이 발달이 됐잖아요. 그런 상에서 예를 들어 아이의 부모님이 아이의 사진을 찍어서 에스엔에스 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올리는데 그거를 가지고 약간 홍보의 목적이나 이런 거로 사용하는 경우와 때문에 좀 생긴 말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모두가 다 고개를 끄덕이시는데 정확해요. 자녀의 의사와 상관없이 막, 예? 여기저기에 이 사진들이 떠다니는 거기 때문에 자녀 입장에선 조금 서운할 수 있고 또 부모 입장은 또 다르잖아요. 좋은 추억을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나누자라는 건데 요 양쪽의 의견이 지금 대립하고 있는 상황. 가장 그 민감할 연령인 우리 지호 학생 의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어요?
네, 있어요.
오, 언제 있었어요?
전에 아빠가 저, 저랑 제 동생 사진을 찍고 블로그에 올리신 적이 있었거든요. 엽기적으로 <laughs> 좀 사진을 좀 장난으로 좀 찍었는데 그걸 저희 아빠가 올리셔가지고 그때 제가 좀 사춘기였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때 좀 싫고 조금 좀 부끄러웠거든요.
동의를 좀 하고 올려달라. 고등학생은 어떻죠? 예인이야?
제 생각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도 일단 반대인데 음. 제 친구 부모님이 이제 같이 놀러 가서 찍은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올리셨는데 그 사진을 이제 다른 아이들이 보게 되면서 그 친구 좀 놀렸대요. 이 얘기를 들으면서 고등학생쯤 됐으니까 아이의 생각도 있을 거고 근데 이런 거를 동의 없이 올리시는 거는 좀 아이의 권리를 침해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들었고, 청소년들 같은 경우는 뭐 남들의 시선이나 평가에 대해서 되게 예민하고 민감할 시기이기 때문에 사실 이게 어른들 입장에서 별일 아닌 것처럼 보여도 저희한테는 되게 상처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아픈 추억이 될 수도 있겠군요. 부모님은 좋은 추억 만들어 주겠다고 한 행위이지만 아픈 추억으로 자녀들에겐 다가갈 수 있다. 두 아이의 어머니이신 우리 지우님은 혹시 쉐어런팅 경험이 있으십니까?
아직까지 사진 올리는 것에 대해서 큰 불만을 가지고 있진 않거든요. 그리고 제가 잘 나온 사진만 또 올려요.
동의를 구한 적은 혹시 있으세요?
이제 앞으로 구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 아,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오늘부터 의견을 한 번씩 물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좋은 추억을 만들고 그것을 주변의 좋은 분들과 나누는 것까지는 좋습니다만 반드시 전제되어야 하는 것이 아이들의 권리에 대한 배려다. 초등학교 학생도 얼마든지 의견이 있을 수 있고, 예, 속 깊은 학생들은 말하고 싶지만 참는 경우도 많잖아요.
어, 맞아요.
자, 첫 번째 주제 쉐어런팅에 대해서. 어휴, 저는 이렇게 가볍게 넘어갈 줄 알았는데 아주 깊은 이야기가 그래도 오고 가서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초록회담의 본격 코너 그 두 번째입니다. 아, 초록 오픈 톡톡입니다. 이 자리가 아동 청소년의 인권에 대한 생각을 좀 나누기 위해서 만들어진 자리인 만큼 아, 요 주제는 우리 두 분 중에 한 분이 좀 제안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동 청소년 대표로 나오셨는데 누가?
저는 중학교 때부터 뭐 부모님들이나 어른분들한테 뭔가 학생다워야 한다, 학생답게 행동해라, 뭐 학생답게 입어라 라는 말을 정말 많이 들었는데요. 사실 제가 생각하기로는 학생 때 자기 개성을 표현하면서 뭔가 자아를 찾아가야 할 나이 아닌가요? 뭔가 저는 이렇게 많이 생각을 했고요. 어른들이 말씀하신 이런 학생다움 이런 말은 없어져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대표님들 의견은 어떠신가요?
자, 초록 오픈 톡톡 오늘의 주제는 학생다움이라는 말.
없어져야 할까요? 아니면 그냥 이대로 괜찮을까요? 우리 예인 학생이 제안해 주셨습니다. 어른들이 생각하는 학생다움이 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교복을 줄이면 안 된다거나 <laughs> 화장을 진하게 하면 안 된다거나 뭔가 이런 것들을 두고 어른들이 이제 학생답지 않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 어른들이 너무 그런 틀 안에서 뭔가 학생다워야 해, 학생이니까 이래야 해 라고 뭔가 정해두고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서 저는 이게 좀 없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 예. 어. 또 한 분의 학생인 우리 지호 학생.
근데 저도 진짜 그 어른들이 너무 학생다움이란 틀에 좀 가둬두는 것 같거든요. 뭐 학생은 공부를 무조건 잘해야지 이러면서 막 인서울 가야지 이러면서 이러시고 좀 부담을 너무 많이 주시고 그러셔서.
아, 학생들은 이게 학생다워라 하는 이야기 상당히 지금 힘들어합니다. 어떠세요? 얼마 전까지 학생이셨잖아요.
저도 어렸을 때는 이렇게 어, 학생다워라 그런 표현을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때마다 항상 화도 나고 좀 억울하기도 많이 했었는데 저도 성인이 되어서 이렇게 사회생활을 하다 보니까 점점 느끼는 게 외모적이나 뭐 이런 의상, 뭐 이렇게 옷을 입는 거에 대해서는 뭐 물론 많이 세, 어, 시대가 많이 변했기 때문에 그거를 가지고 뭐라 할 수는 없지만 특히 요즘 가장 많이 하고 다니는 문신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솔직히 성인이 되어서 해도 늦지도 않고 교복 입었는데 그 안에 막 문신이 보이고 그러면 보기 안 좋아 보이더라고요.
사실 문신, 사실 이런 거는 제가 생각해도 당연히 어른들이 보시기엔 보기 안 좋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 문신을 했다고 해서 공부를 못하는 게 아닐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이런 사회적 인식에 산 전 문제인 것 같아요. 이런 것들도 뭔가 사회적 인식이 좀 변화해야 되지 않나, 이제는 조금 좀 유해질 때가 되지 않았나라는 좀 생각을 하고 있는 편입니다.
자, 그러면은 외모 말고요. 다른 면에서 또 뭐 학생다워야 한다라는 얘기 들어본 적 있나요?
네, 들어본 적이 있어요. 어른들이 생각하는 학생이라는 뭐 안경 쓰고 공부는 잘해야 되고 뭐 착하고 바른 성격에 고운 말을 써야 되고 이런 말을 엄청나게 많이 들은 것 같아요.
착바공. 어, 착하고 바르고 공부 잘해야 학생다운 거다. 어른 입장에서 보면 어, 어린 시절 학생답다고 배운 것들 너무 익숙하니까 요즘 학생들의 이 모습을 좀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은 거죠. 그리고 또 학생 입장에서 보면 어른들이 매번 학생다움을 요구하는데 과연 그들은 어른다운가? 질문한 요 끝까지 올라오지만 참는 거죠. 어때요?
이거 제 생각인데 뭐 좀 두 얼굴이 있는 것 같아요. 겉얼굴하고 속얼굴하고. 이런 사람 만날 때는 갑자기 막, 막 환하게 막 웃다가 막 또 집에 와가지고 또 또 막 엄마나 막 삼촌이나 그런 얘기하니까 갑자기 막 표정 막 싹 변해가지고 좀 어른이라는 게 좀 조금 무서워요. 좀, 좀 살벌한 존재 같아요.
이게 똑같네요. 어른들이 바라보는 학생은 이랬으면 하는 마음, 청소년 아동들이 또 보는 어른은 왜 저럴까? 이, 이런 얘기를 들으시니까 어떠십니까, 지우님?
저도 그닥 어른답냐고 물어본다면 어른답다라고 말 못할 것 같아요. 어른답기 위해서 감수해야 될 것들이 상당히 많은데 그냥 어떨 때는 어린애처럼 말 그대로 참지 않고 울고 싶기도 하고, 그렇지만 저를 보고 또 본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 있지 않을까 해서 소극적으로나마 노력은 좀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쩌면은 어른답다, 학생답다라는 말은 어른과 학생의 사회적인 역할을 얘기하는 건데 그 역할을 받아들이는 사람에 따라서는 이게 편견이 될 수 있다는 점을 반드시 유념해야 할 것 같습니다. 요즘 왜 남자답다, 여자답다 이 말 하면 안 되는 세상입니다. 마찬가지로 저도 학생답다, 어른답다 이 얘기 똑같은 차원에서 좀 사라져야 되는 단어가 아닌가. 인간다움은 얘기해야죠. 사람다워야. 그리고 저는 지호다웠으면 좋겠어요. 예인다웠으면 좋겠어요. 학생 말고 지호다운 거, 예인다운 거 그런 거 개발하면 칭찬해주고 그래야 더 새로운 것들을 우리나라가 만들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제가 생각해도 참 경석다운 발언이었습니다. 자, 오늘 아동, 청소년 그리고 어른 세대 간의 차이를 좀 좁히고 좀 허심탄회하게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 마련했는데 처음 시작할 때하고 지금의 표정이 너무나 아주 편안해지셨습니다. 달라졌어요. 서로를 좀 이제 이해하는 계기가 된 것 같다는 생각은 저는 드는데 소감을 마지막으로 여쭤보겠습니다. 우리 예인 학생.
십 대들의 생각을 얘기하고 또 어른들의 생각을 들어보고 이럴 수 있는 기회가 없었는데 뭔가 이런 기회가 있어서 뭔가 속이 시원하기도 하고요. 사실 아직도 이해하기 힘들어요. 어른들이 <laughs> 말씀하시는 것들은 이해하기 힘들지만 그래도 이렇게 생각하시고 있구나를 알게 돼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어, 저도 이렇게 어른분들하고 이렇게 함께 이렇게 일- 이렇게 마주 앉아서 토론하는 건 처음이라 어른들 분들이 이제 무슨 얘기가 나올까 좀 정말 기대를 하면서 했는데 좀 이렇게 꾹꾹 눌러 담다가 여기서 팍 얘기를 하니까 너무 속 시원해요.
어른과 아동 청소년이 그 중간 지점에서 어느 정도 좀 타협을 해나간다면 어, 서로가 다투는 일이 없을 것 같다고 생각 들고 이제 오늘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왜 이거 안 했어? 왜 이거 못해? 이렇게 얘기하기 전에 부정적으로만 생각하지 않고 왜 이런 대답을 하나? 이렇게 다른 쪽으로 생각할 수 있는 약간 하나의 공간을 조금 만들어준 것 같아서 굉장히 유익하고 뜻깊고 감사합니다.
아동과 청소년 인권이라는 주제, 이게 결코 쉬운 주제가 아닌데 우리 참여하신 패널 분들의 아주 적극적인 의견 제안들 너무나 감사드리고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도 고마움을 전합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오늘 이야기 나온 것들 네 분의 개인적인 의견이라는 점을 한 번 더 강조해 드립니다. 혹시 그 제가 오늘 그 경석다움을 하나 준비했는데 오늘 프로그램 이름이 뭐죠?
I can speak.
I can speak의 초록회담이죠. 넥타이 색깔 좀.
아.
아.
와, 경석다움.
누가 좀 짚, 짚어주길 바랐습니다.
아니, 나 계속 보고 있었는데 눈치는 못 챘어.
저는 얼굴이 너무 빛이 나셔서 계속 얼굴만 바라보는 거예요.
<laughs> 어, 기가 막힌. 어, 그 얘기가 더 기분 좋네.
아.
짧지 않은 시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우리 네 분에게도 감사를 드리면서 아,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초록회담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우후.